사람이 건강하려면 운동도 하고 많이 움직여야 된다. 이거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근데 관절이 아프면, 특히 무릎이나 허리 통증이 있으면 운동이고 등산이고 제대로 할 수가 없는데요. 오늘은 관절염에 좋은 채소 브로콜리하고 궁합이 좋다고 하는 재료들을 총동원했습니다. 항암 효과, 독소 배출, 만성염증에도 좋고 특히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주 간편하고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건강한동행TV 카카오 채널을 등록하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강 음식 만드는 방법, 꼭 알아두셔야 하는 새로운 건강 정보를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5200만 대한민국 국민의 듬직한 건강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계에서 제일 많이 먹는 나라가 어디일까요? 이게 편견인지는 몰라도 저는 많이 먹는 나라 하면 솔직히 미국부터 떠오르거든요. 미국 음식 하면 뭔가 양도 많고 달달하고 짜고 기름지고 입에 착착 붙고 맛은 있는데 건강에는 안 좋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가 있지 않나 싶은데요. 그런데 그렇게 먹어도 위암 발생률은 한국의 10분의 1밖에 안 된답니다. 실제로 미국은 비만율이 40%나 되는 엄청 뚱뚱한 나라예요. 우리나라보다 7배나 비만율이 높은데 위암 발병률은 어떻게 된 게 우리나라가 훨씬 더 높으냐? 왜 한국이 전 세계 위암 1위 국가냐? 당연히 예전부터 학자들이 연구를 많이 했겠죠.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라고 합니다. 이게 엄청 강력한 세균이라 잘 죽지도 않는 무서운 놈인데요. 이걸 잡을 수 있는 성분이 브로콜리에 들어 있습니다. 브로콜리가 세계 10대 슈퍼푸드이기도 하거니와 우리나라에서도 건강식품으로 주목받은 첫 번째 이유가 항암 효과 때문이죠. 거기에 가장 중요한 브로콜리를 대표하는 설포라판이라는 아주 아주 중요한 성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항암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관절 건강에도 엄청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요새 브로콜리가 많이 나오는지 저 사러 갔을 때는 가격도 꽤 저렴하더라고요. 고추값에 뺨 맞고 브로콜리 값에 위로받는 <laughs> 그런 느낌이랄까요? <laughs> 청양고추 진짜 너무 비싸지 않아요, 요새? 자, 브로콜리는 물에 거꾸로 20분 정도 담가놔야 속까지 물이 침투해서 깨끗하게 씻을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나서 흐르는 물로도 한번 헹궈주세요. 우리나라에서 브로콜리 먹는 가장 흔한 방법이 물에 살짝 데쳐서 초장 찍어 먹는 거죠.
뭐 그렇게 먹는 게 간단하기도 하고 맛있기도 해서 저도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오늘은 다른 방법으로 먹어보려고 해요. 씻은 브로콜리는 두세 조각 정도를 한 입에 넣을 수 있을 만큼 작게 잘라주시고요. 줄기 부분도 영양소가 정말 많으니까 같이 써주세요. 브로콜리가 관절 건강에 효과가 좋다는 걸 영국의 이스트 앵글리아 대학이라는 곳에서 밝혀낸 적이 있습니다. 항암 효과야 뭐 예전부터 유명했는데 관절염에도 좋다는 건데요. 관절 세포를 망가뜨리는 효소가 있는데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 성분이 그 작용을 억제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관절이 아픈 걸 관절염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관절에 염증이 있다는 얘기죠. 설포라판이 염증 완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브로콜리는 여러 다양한 방법으로 관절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브로콜리 손질이 다 끝났으면 그 다음에는 육수를 만들 차례인데요. 육수 재료는 딱 두 개, 멸치랑 다시마입니다. 칼슘도 관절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 영양소인데 여기서 칼슘의 왕 멸치가 빠지면 서운하겠죠? 멸치는 10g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요. 비린내 줄이려고 머리랑 내장은 떼고 후라이팬에 5분 정도 볶습니다. 그리고 나면 물 1리터에 볶은 멸치 넣고 다시마 서너 조각 넣고 끓여서 육수를 내주시면 돼요. 멸치 다시마 육수는 아마 웬만한 가정집에서는 미리 만들어 두신 게 있을 것 같은데요. 그대로 쓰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무랑 양파, 고추, 파 뭐 이런 것까지 육수 내면 훨씬 더 맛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 재료 바로 계란입니다. 오늘 제가 만드는 음식 이름이 관절뼈 튼튼 브로콜리 계란찜인데요. 1인분 기준으로 계란 2개를 풀어주시고요. 계란찜 할 때 넣는 물 대신 멸치랑 다시마로 우려낸 육수를 150ml 종이컵으로 한 컵 넣고 계란 푼 거랑 잘 섞어주세요. 멸치가 칼슘이 제일 유명하지만 퇴행성 관절염을 완화할 수 있는 셀레늄도 풍부하거든요. 다시마도 그저 감칠맛만 내려고 넣은 게 아닙니다. 다시마 추출물은 골관절염 치료 효과가 입증이 되기도 했죠. 그럼 이제 오늘의 주인공 브로콜리를 넣고 계란을 찌면 되는데요. 계란찜 하는 방법이야 뭐 수두룩하죠. 냄비에 끓여도 되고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고, 그런데 저는 찜통에 넣겠습니다. 물에 담가서 중탕으로 하는 것보다 뭐랄까 좀 천천히 공평하게 익어서 부드러운 느낌이 나니까요. 그렇지만 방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브로콜리, 멸치, 다시마, 계란을 한 그릇에 담아 먹는다는 게 중요한 거죠.
물이 끓고 나서 15분 정도면 계란찜이 완성되는데요. 계란은 영양적으로 거의 완벽한 식품이라 레시틴부터 해서 영양소가 정말 다양하지만요. 하루에 한 개만 먹어도 비타민 D 권장량을 거의 다 채울 수 있습니다. 뼈랑 관절 좋으라고 칼슘을 아무리 많이 챙겨봤자 비타민 D가 없으면 흡수가 잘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관절에 좋은 브로콜리, 멸치, 다시마를 계란하고 같이 드시면 더 좋다는 겁니다. 다 익으면 깨도 좀 뿌려주고 당근도 있으면 좋은데 제가 요리 전문가가 아니라서 칼솜씨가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당근까지 썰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지루하실까봐 뺐는데요. 당근이나 파 들어가면 당연히 더 좋습니다. 아시겠죠? 브로콜리는 정말 위대한 채소입니다. 레몬보다 비타민C가 2배나 많고요. 나쁜 콜레스테롤 배출에 심장 건강, 혈관 건강에도 좋고요. 골다공증 예방 효과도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죠. 아무쪼록 오늘 만들어본 관절뼈 튼튼 브로콜리 계란찜 사계절 내내 꾸준히 챙겨 드시고 사랑하는 분들과 오랫동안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을 많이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5200만 국민의 건강 동반자 건강한 동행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한동행TV 카카오 채널을 등록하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강 음식 만드는 방법, 꼭 알아두셔야 하는 새로운 건강 정보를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5200만 대한민국 국민의 듬직한 건강 동반자가 되겠습니다.